두 개의 렌즈 사이에 액체 크리스탈층이 있어요. 제가 그림을 그려드리고 싶은데 그림을 잘 못 그려요. 거의 저주받은 손이어가지고요. 네, 이해해 주세요. 제가 어렸을 때 트라우마가 있어요. 어렸을 때 그 학교에 4학년 때였어요. 담임 선생님이 김영희 선생님이셨거든요. 네. <laughs> 그분이 그때 결혼하셔서 제가 결혼식장도 애들이랑 갔던 기억이 나는데 그분이 되게 고운 분이었는데 방학 때 숙제를 내주셨어요. 이렇게 수채화 그려오라고 이렇게. 근데 남자애들은 보통 그림을 잘 못 그려요. 그래서 바탕색을 막 칠해가지고 말도 안 되게 이렇게 풍경화하면 산 두 개 그리고 이렇게 해 하나 떠 있고 이렇게 나무 이렇게 해가지고 바탕을 막 갈색을 칠해가지고 갔어요. <laughs> 바로 추상으로 갔는데 그날 잊을 수가 없어요. 내 앞자리에 반장 여자애가 앉아 있었어요. 최진아라고 앉아 있었어요. 네. 이렇게 학교에 이렇게 어머님 자주 왔다 가시고 왔다 가시면 이렇게 반 분위기 좋아지면서 화분도 생겨 있고 뭐 이런 이렇게 좋은 아이였어요. 담임선생님 그 김정희 선생님 지나가시다가 최진아의 그림을 딱 보더니 막 이렇게 번갈아 보시더니 딱 그러는 거야. 아, 이거 네가 그린 거 맞아? 그 축복받는 분위기 있잖아요. 오, 막 이런 분위기였거든요. 근데 바로 뒤에 제가 있었는데 <laughs> 저를 딱 보더니 그린 거냐? 아, 그 충격이라는 것이 나의 인생에 깊게 박혔어요. 뭘 그리려면 그린 거냐? 그린 거 이게 떠올라. 이게 뭐 아무것도 안 돼. 이게 최선을 다한 거야. 최선을 다하고 막 그 다음부터 뭐 찰흙을 빚어도 만든 거냐? 만든 거냐? 이래서 <laughs> 안 될 거야. 그래서 어렸을 때 애들한테 말을 잘해줘야 돼요.